잘랐고 들어가 들어가 사이트 들어가. 오멘 설아. 여기 떨어진 거 모른다. 우리 behind에 두 명, behind 둘. 나 이거 문 열어줄게.
오맨헤드 오맨헤드.
야, 얼른 좀.
어, 알로 알로 살렸어. 어!
나이스.
사이트 안에 하나.
에이.
어, 땄어. 설해.
와, 나
아, 설해봐, 설해봐. 입어야 돼, 이거.
서래 서래 서래. 내가 내가 아. 내가 해줄래.
어, 땄어 땄어. 오 씨.
아니 제가 라 요루 어떻게 잡음?
아, 그런 게 있어.
<laughs> 개웃기네.
야, wall shot dead.
네온
야, 기다려봐, 죽지 마.
어.
targeting했는데 요루 요루가 왜 죽어?
야, 개코 백사십, 개코 백사십.
이 aim을 될 줄 모르네.
아, 오면 비, 비돈 거 같은데? 어, 몰라, 한번. 어, 씨발년.
나이스.
나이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 나. 야, 피망을 맞아주는. 오. 벌러드.
거기가 거기 거기서 왔잖냐?
벌러드.
할 수 있어.
어디서 났냐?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된다.
이쪽이었어.
어디 있어? 아씨, 아, 봤는데.
아유. 아 이거 flying shot.
아, 갑자기 오우씨.
오.
야, 한 명 안 보인다.
내가 그냥 막아놓을게 이렇게.
어, 제일
아니
Nice, 야미.
불안한 네온이 안 보인다.
못 나가긴 해.
내 한 명 안 보이고.
야미.
아, 네온 씨, 아, 오른쪽 있어, 오른쪽. 저지야.
아이, 나.
어, 자, 트레이드 됐어. 아, 이거 총 주면 안 된대.
딱이네. 아, 이래봐.
나, 나 그 카메라 칠 초야.
개시, 개실러?
카메라 칠 초야. 기다려봐, 레이나.
나이스, 있어.
나이스.
아, 죽다. 야, 피가 일이야.
아, 제발. 우리 연막 쳐줄 수 있잖아. 제발 왜 안 쳐줘?
맞네?
아니 일단 사이퍼야.
야, 원해인데 왜 연막을 깔아버리는.
야, 야, 돌리는 거 조심. 아니, 안 들어온다.
야, 야, 들었어. 연막. 나이스.
나이스. Aim 좋네. 제가 너 봐도 돼.
제가 어, 나 둘 다 저기. 사이트 하나 들어왔고.
맨 하나.
엄마 튀지 소화제야.
박살. 캠 써줬고.
영 진상 있음.
나이스.
Nice main.
메인.
오!
나이스. 야, 이 새끼, 이 새끼.
깔끔한데?
돈.
여기 올려나 보다. 좋대. 오!
어? 용신. 예? 왔어?
오!
야, 야,
One way로 쳐줄까?
음, 연막 쳤다, 얘.
연막 아껴야겠네. 하나 땄어.
아, 둘.
하나 더.
여기 갔다. 다운 다운.
나이스 빰드라 빰드라. 라스트 미드 라스트 미드였어 미드.
오!
나이스.
나이스 지지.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왜 뭐다? 닉스 잘려가지고 아마 못 올 거야.
됐다.
닉스 총 먹으려나? 자라, 여기 같이 싸워줘야겠지?
아니 나.
오른쪽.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른쪽. 오른쪽. 어이?
나이스. 나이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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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어.
벌써 이겼다 그냥.
엄청 없다. 엄청 없다.
끝나고.
아 벌써 이겼다.
잘한다 잘한다.
땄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 근데 체크를 안 하는데?
제가라. 우리 우리
아, 어떻게 내가 일 선보다 먼저 들어가냐?
nice. Last 여기다. 아, 라스트가 아니네. 몰라요.
<laughs> 야.
어? 뒤 있잖아.
연.
어, 잘 죽어라. 너도 이제 벌 받는 거야. 예? 오, 오, 한 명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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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안돼.
아, 우리 여기 베이스에 있었는데 갑자기 저기로 순간 이동해 버렸어. 나이.
아야.
너의 뒤조심.